마누는 사람 중에서도 독보적인 존재였습니다. 온몸에서 빛을 뿜어내는 휘황찬란한 모습이 마치 창조신 브라흐마와 같았죠. 또한 마누는 고행을 통해 수련한 법력은 자신의 형이나 아버지보다도 컸습니다. 마누는 웅장한 체리비 강가에서 고행을 했었는데 한쪽 팔을 높이 들고 한 다리로만 서서 고개를 숙이고는 눈 한 번 깜빡이지 않는 고된 수행을 만년 동안이나 계속했다고 해요. 어느 날 마누는 치리니 강둑에서 혹독한 고행을 하고 있었습니다. 긴 머리를 빙빙 틀어얹은 채 수행하는 마누의 닳아빠진 옷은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습니다. 이때 물고기 한 마리가 강둑으로 헤엄쳐 올라와 마누에게 말했습니다. 존귀하신 분이시여, 저는 아주 작고 힘없는 물고기인데 제 주변에는 흉포하고 커다란 물고기가 득실거리며 시도 때도 없이 저처럼 연약한 물고기를 잡아먹으려고 합니다. 저를 이 무시무시한 강물에서 구해주소서. 반드시 은혜를 갚겠습니다. 이 말을 들은 마누는 측은한 마음에 물고기를 항아리에 놓고 살뜰히 보살폈습니다. 물고기는 마누의 관심 속에서 하루가 다르게 자랐습니다. 마누도 물고기에게 정이 들어 자식처럼 돌봤죠. 시간이 흘러 다 자란 물고기는 항아리 속에서 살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마누에게 말했죠. 존귀하신 분이시여, 제가 지낼 만한 곳을 다시 찾아주십시오. 마누는 물고기를 항아리에서 건져 커다란 연못가에 놓아주었습니다. 물고기는 연못에서 자유롭게 헤엄치며 하루하루를 보냈죠. 셀 수도 없는 억겁의 세월이 흐른 뒤 이제 물고기는 연못에서도 살 수 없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물고기는 마누에게 다시 한 번 더 빌었습니다. 선량하신 존귀한 분이시여, 강과 강은 바다의 황후이니 저를 그곳으로 보내주십시오. 그래서 마누는 물고기를 강과 강에 놓아주었습니다. 하지만 강도 결국에는 작아지게 되어 물고기를 바다에 옮겨주게 되었죠. 참 이상한 일이었어요. 물고기의 몸은 무척 거대했지만 마누가 바라는 대로 손쉽게 옮길 수 있을 정도로 변했고, 마누의 두 손이 물고기의 몸에 닿으면 마누는 온몸이 편안해지면서 향기로운 냄새를 맡을 수 있었으니 말입니다. 마누가 물고기를 바다로 옮겨주자 물고기는 미소를 머금고 말했습니다. 존귀로우신 분이시여, 당신께서 지켜주시어 목숨을 잃지 않게 되었습니다. 이제 당신의 은혜에 보답하려 하니 제 말을 잘 들어주세요. 얼마 후 이 땅과 땅 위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생물들, 그리고 움직이거나 움직이지 않는 대부분의 것들에게 파멸이 찾아올 것입니다. 온 세상이 물에 잠기기 때문이죠. 당신은 매우 거대하고 튼튼한 배를 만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튼튼한 끈을 매어 북두칠성 일곱 현자와 함께 타십시오. 또한 배에 모든 종류의 씨를 실어서 잘 보관하십시오. 그러고 나서 제가 올 때까지 걱정 말고 기다리십시오. 저는 머리에 뿔 달린 모습으로 나타날 것이니 금방 알아보실 수 있을 겁니다. 반드시 제 말대로 하셔야 합니다.
마누는 물고기에게 그러겠다고 답하고 헤어졌습니다. 그리고 물고기가 시키는 대로 모든 종류의 씨앗을 모아 크고 튼튼한 배에 올랐죠. 이윽고 물고기가 하는 말대로 홍수가 발생했습니다. 거센 비바람이 휘몰아치고 하늘에 구멍이 뚫려 폭우가 쏟아졌습니다. 마누의 배는 바다 위에 방향을 잃고 표류를 하고 있었는데 저 멀리서 뿔 달린 물고기가 나타나 마누의 배를 끌고 헤엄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높은 산봉우리가 우뚝 솟은 히말라야의 어느 곳에 배를 정박시켰는데 그 봉우리를 배를 정박한 봉우리라는 뜻의 나우 반다나라고 불리게 되었습니다. 이때 물고기가 성스러운 자태로 모습을 바꾸며 말했습니다. 나는 비슈누다. 우주에서 나보다 뛰어난 신은 없다. 바로 내가 물고기의 모습으로 변해 너희를 죽음의 공포에서 구해냈다. 너는 앞으로 더 엄격한 고행을 할 것이며 그 신통력은 더욱 위대해질 것이다. 이제 내가 너희에게 은혜를 내리니 세상을 창조하는 과정에서 너는 어리석음에 빠지지 않을 것이다. 말을 마친 비슈누는 순식간에 사라지게 되었고 마누와 마누의 후손들은 새로운 인간들의 조상이 되었다고 합니다. 마누에 있어서 신비로운 사실이 몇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마누의 이름과 설화인데요. 인류의 조상인 마누의 이름은 사람을 뜻하는 영어의 맨과 연관이 깊은 단어로서 그 뿌리는 인도 유럽어에서 나오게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최초의 인간이 홍수로부터 살아남았다는 전설은 서양 신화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이야기인데 아브라함 계통의 신화에서는 노아의 홍수가 있으며 그리스 신화에서는 프로메테우스의 아들인 데우칼리온이 홍수를 피해 배를 만들었으며 북유럽 신화 또한 오딘과 그의 형제들이 태초의 거인 이미르를 살해하게 되어 모든 거인이 죽었지만 배를 만드는 법을 알고 있었던 거인 베르겔미르와 그 아내만이 살아남아 거인들이 신을 증오하게 되었죠. 이런 이야기를 듣다 보면 하나의 이야기가 전 인류를 매료시킨 것 같아 신기하기도 합니다.